말로 할 것도 없고 그냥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.
그래, 갔다 와봐.
저 뭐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.
헤드셋 저거 빼야 될 것 같아.
자, 얼마나 잘하는지 볼 거야.
나는 날 수 있다!
아니, 날지를 못하네.
날아! 오야호!
난다, 난다. 펭수, 다음에는 번지점프 하러 갈 거야. 그리고 스카이다이빙도 하고. 알겠지? 저 뱃살 봐. <laughs> 난다, 난다, 난다. 오, 뒤집었어. 펭수 얼굴 들어요, 얼굴 들어. 오. 너무, 너무. 펭수. 펭수 괜찮아?
아?
정신이 하나도 없죠?
아와와. 와와. 아, 아. 됐습니다.
됐어, 됐어? 오케이. 선생님 오늘 어땠나요?
오늘 플라잉 진짜 잘하셨고, 뭐 따로 제가 수신호로 안 드려도 될 만큼 굉장히 스스로 잘 나셨습니다.
아니, 그렇게 원래 도는 게 그렇게 가능한 거예요?
감사합니다.
원래 처음에는 그렇게 돌긴 힘들죠. 근데 탁 도시더라고. 잘하시더라고.
아니, 이렇게 뒤집기도 하고.
네.
자, 그럼 승자를 발표해 주세요.
승자는 펭수!
야!
확실히 잘나시네요.
그쵸?
<laughs> 네.
날아본 티가 나죠?
굉장히 잘나시네요.
입문시기.
그래, 내가 패배를 인정할게.
그래, 좋다. 그럼 내 소원을 말하겠다.
소원이 뭐예요, 그래서?
내 소원은 아프지 말고 행복해. 다음 편.